대체 소음이 어느 정도일까? 제작진은 본격적으로 할머니를 살펴봤습니다.
음.
죽어, 징계, 협박, 어렵게, 폭격,
아유.
제작진이 며칠 동안 관찰한 결과 할머니는 새벽부터 시작해 밤 늦게까지 소리를 질렀습니다.
아, 이 정도예요.
아.
저렇게 시끄러우면 어떻게 살죠?
그냥 뭐 그런 거죠. 키 작다고 난쟁이 막 그러고 뭐.
소리 지르시는 것 같던데.
아, 네.
서태지한테.
아, 진짜 죽겠어요. 왔다 갔다 할 때마다. 아, 무서워서 막 나가면은, 아, 오늘도 그냥 쓰레기 버리러 나가는데 갑자기 막 뒤에서 갑자기 소리 질러서 아, 제가 깜짝깜짝 놀래요.
아유,
그럴 때마다 너무 막.
얘기는 해보셨어요?
아, 얘기를 못 해요. 얘기하면은, 얘기를 하면 이게 저렇게 더 심해지거든요. 차라리 얘기를 안 하니까 저 정도지 막.
야, 정말 집 밖으로 나갈 때마다 정말 난감할 것 같은데요.
집 안에서도 할머니의 목소리는 아주 크게 잘 들립니다.
새벽 여섯 시부터 저렇게 소리를 지르는 건가요? 이야.
그러니까요.
문을 이렇게 못 열어놔요.
야, 저렇게 창문을 닫고 있는데도 인터뷰 중에 계속 소리가 들리잖아요.
전혀 저것도 없어. 내용도 근거도 없는 얘기예요.
다 욕 같은데요, 다? 아이고.
단호하다 그러잖아요.
십 년 넘게 들어온 할머니의 소음은 이제 고통스러운 일상이 되어버렸습니다.
지금 퇴근하신 거예요?
예.
안 마주치셨어요?
마주쳤어요. 어. 지금 뭐라고 하잖아요. 보고.
어휴, 마주치면 욕을 하나 봐요, 얘기를 하고.
아, 집에 들어오기 싫다니까요.
어우.
가만히 지나가셔.
그리고 할머니 조용히 하라 그러면 막 그 사람 타깃이 돼서 막 뭐라고.
할머니에게 항의라도 하면 그 순간부터 바로 욕설에 시달리게 됩니다.
아,
저렇게 해서 사람들이 시달려갖고 다 이사를 간 거예요, 그동안. 버티고 사는 게 아니라 아줌마까지 아줌마도 숱하게 싸웠어. 할아버지가 아침 막 그 막 그 애들 경계하듯이 막 자, 막 한청이 들리고 음. 아닌가 뭐라 그러셨는데 예, 아침마다 막 저러고 또 할머니가 할아버지 막 기절하고 막 그때 그래가지고 아줌마가 이제 화가 그러니까 화가 나니까 아줌마가 내려와서 막 같이 막 뭐라고 하고 그랬는데 결국은 그 아줌마도 결국 이사 갔어요.
가고 그랬어.
그러니까 이제 나 이사 너 이사 가야 된다 이거지. 자기가 다 보내 거기서 쾌감을 느끼나 봐요.
그러니까 실제로 할머니 때문에 이사를 간 이웃들이 꽤 된다고 합니다.
어.